자, 우리가 성경에서 우리가 많이 나오는 말씀들을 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이 꼭 붙잡으셔야 됩니다. 언약궤라고 하는 이 말 쉽게 생각하시면은 언약궤는 궤짝입니다. 무엇을 보관해 두는 궤짝, 그죠? 여러분이 상자 안에 무엇을 서류라든지 보관해 놓잖아요. 그처럼 이 궤짝 안에 궤짝이 중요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궤짝 안에 무엇을 담아 있는가, 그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금고가 이렇게 있으면 그 금고 안에 아주 귀중한 것을 거기에다 보관해 놓고 있잖아요. 그 보관되어 있는 그게 중요하지 금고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그 금고 뭐 쇳덩어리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금고 속에 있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언약궤 할 때 언약궤 속에 뭐가 들어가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언약궤 안에는 그 언약궤의 궤짝의 크기가 이제 제가 주보에 얘기했지만은 거기에는 율법을 보관하는, 하나님 말씀을 보관하는 이제 서류, 계약 문서들을 궤짝 안에다 잘 보관을 하는 거예요. 그게 언약이라고 하는 앞에 단어를 붙였지만은 언약이라는 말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계약을 언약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걸 궤짝을 말하는 거예요. 궤. 그러면은 그 길이는 크지 않아요. 길이가 한 120cm 정도면 한 발 정도 되겠죠. 그죠? 120cm 정도 한 발 정도 되고, 또 높이가 195cm 정도 되면은 막 큰 사람의 키 정도 될 것이고, 길이가 그렇게 높이가 116cm 정도 되면 한 요 정도 되겠죠. 그죠? 이런 궤짝을 만들어 가지고 그 궤짝 안에는 뭘 넣느냐? 여기에 보면은 히브리서 9장 4절에 보면은 금 향로와 사면으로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죠? 자, 지난주에 했잖아요. 언약궤를 나무는 아카시아 나무로 이제 만들었고, 거기 아카시아 나무를 포장해서 금으로 갖고 아카시아 나무를 금칠을 입혀서 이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금으로 아카시아 나무를 쌌다는 것은 아카시아 나무는 우리 인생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이 썩어질 육체, 아무짝도 쓸데없는 육체 속에 우리가 금으로 말해, 금은 변질이 안 된다는 뜻이 있잖아요. 그죠? 금은 오래 놔둬도 썩지 않고, 썩거나 색깔이 변하지 않아요, 순금은. 그래서 금은 우리 그리스도로 우리가 옷 입었을 때, 예수님으로 우리가 옷 입었을 때 우리는 정말 소중한 거잖아요. 그 조각목을 금으로 싸가지고 이제 조각목이 드러나지 않게 한 거죠. 이제 그 궤짝 안에 뭐가 들었냐면 만나가 거기 들었어요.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이렇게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놔두면은 하루 아침마다 걷어갖고 그날 먹을 것을 먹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그 다음날 욕심을 내갖고 많이 보관하고 나면은 그 만나가 다 썩어버려요. 냄새가 나서 악취가 나서 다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욕심을 부리지 않게 한 거예요. 매일 오늘 먹을 것만 걷어들이고 남은 것은 썩어갖고 냄새가 나서 못 견디니까 적당한 양만 딱 이렇게 만나를 모아가지고 집에 오늘 먹을 것만 가져가야지, 만나가 먹다가 남고 내일 가면은 썩어서 뭐 완전히 세상에 똥 중에 이렇게 더러운 음식이 똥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해요? 항상 어떻게 할까요? 만나를 모을 때 이제 대를 가지고 만나를 모으러 아침에 나갈 때 어떻게 해요? 오늘 얼마만큼이 적당한가? 항상 연구해야 되지 않겠어? 모자라도 안 되고 남아도 안 되니까 적당한 양을 이제 만나를 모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거기에다가 궤짝 안에 넣으라고 한 거예요. 그 만나는 썩지도 않아요. 그 궤짝 안에 있는 만나는. 항상 그걸 기억하면서 욕심 부리지 말라. 탐욕을 부리지는 안 된다. 우리가 늘 미래 걱정, 불안, 염려하고 그렇게 해서 만나 그거 가지고 싸움하고 우리가 돈 때문에 싸우고 갈등하고 싸우지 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미래도 책임져 주니까 오늘에 감사하고 오늘에 만족하고 오늘의 인도를 잘 받으라고 하는 만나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메시지를 주는 교훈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40년 동안 그 만나로 갖고 교육을 시키는 거야. 항상 적당해야 된다. 육신의 탐욕이 너무 앞서고 막 사람이 어떤 욕심이 많아도 인생이 행복한 게 하나도 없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라. 너무 뭐 화려한 거, 세상적인 거 쳐다보지 말고 예수만 바라보라. 이 목사 같은 직업도 그래요. 명예라든지 자리라든지 이런 그 위치 가면요, 자신도 모르게 사람이 변해요. 맛이 가버려요. 저는 요셉이 오늘 우리 새벽에도 봤지만 요셉이 정말 존경스러운 것은 그가 애굽의 큰 쌀을 팔아갖고 애굽의 땅을 다 사고 애굽의 모든 것들을 자기 소유로 만들어갖고 어떻게 해요? <clears throat> 바로 왕 앞에 바친 거예요. 그죠? 요셉이 가진다 해서 문제가 되겠어요? 요셉이 돈 주고 샀는데 바로의 도장까지 가지고 있는데 요셉 거 아닙니까? 근데 요셉은 뭐예요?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지 물질, 명예 다 드린다. 바로에게 모든 거 다 바치는 거예요. 그죠? 얼마나 깨끗한 신앙입니까? 그죠? 내 같으면 우리 집안의 자식에게, 형제에게, 가족에게 일단 떼갖고 좀 주고, 그죠? 그래도 뭐 좀 요즘 금수저가 좋은데, 그것도 우리 집안의 식구들 좀 챙기고, 뭐 이렇게 땅 좀 나눠주고, 뭐 이렇게 하고, 일부만 줘도 바로 왕이 기분 나빠할까요? 야, 당연히 네 거니까 네가 좀 챙긴다고 해서 아마 바로 왕이 뭐 야단 안 쳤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손도 안 대는 거예요. 싹 다 갖다 줘버린 거예요. 바로 왕 앞에. 그 뭐예요? 오직 예수인 거예요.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고 살겠습니다. 이 땅의 세상적인 것 갖고 나 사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멋있는 신앙입니까? 저는 오늘 새벽에 우리 말씀 본문을 보면서 참 멋있는 사람이다, 요셉이. 권력도 욕심낸 거 있고 돈 앞에 사람이 그 정말 그렇게 결단한 요셉이 돈 때문에 팔려간 사람 아닙니까? 노예된 사람 아닙니까? 얼마나 돈에 대한 상처가 많은 사람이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런 탐욕을 부리지 않았다는 거. 그 총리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내 집안, 내 가족, 내 사람은 예수님만 있으면 돼. 우리 주 하나님만 있으면 돼 하는 그 믿음은 정말 우리가 모델로 삼기에 충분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주님이 주신 만나로 만족하고 주님이 주신 은혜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야지 욕심을 부리지 말자. 과욕을 부리지 말자. 그죠? 정말 우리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자리에 욕심을 내고 내가 없으면 안 된다고 하는 자만에 빠지는 것이 우리 사람입니다. 나도 모르게 교만에 이르게 되고 내 자신이 또 변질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이 변질되는 것보다 내가 변질되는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죠? 내가 변질되고 내가 타락하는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만나의 언약을 여러분이 괴짜가 내는 만나를 꼭 기억해라.
그 하루 양식만 먹었지만 40년을 굶어 죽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지 않았느냐. 궤짝 안에 그 만나 반드시 붙잡고 살아라. 오늘 우리에게 큰데. 그 다음에 그 만나에 뭐가 있었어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었다. 아니, 지팡이도 말라서 그냥 보통 마른 게 아니잖아요. 그 꼬챙이 양을 지키던 그 지팡이, 길을 인도하던 지팡이잖아요. 그 지팡이에 싹이 났다는 거예요. 기억해라. 죽은 그 지팡이에 싹이 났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길 되시고 생명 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나의 길을, 지팡이는 뭐 길을 인도하는 거 아닙니까? 또 어디 가든 짚을 떼는 거 아니에요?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인도를 받는 게 지팡이 아니겠어요? 싹이 났다는 건 뭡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새 생명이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거듭난 인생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지팡이의 비밀은 우리는 거듭나고 하나님 자녀라는 거예요. 세상에 죽은 그 영혼들하고 우리하고는 같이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거듭나고 천국 시민권자고 새 생명을 얻은 우리다는 거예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붙잡아라. 어디 가든지 신분을 붙잡고 살아라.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 뭐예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 이 율법책이 다 있는 거예요. 말씀의 인도를 받고 말씀의 지시를 받고 살아야 된다. 세상의 분위기와 환경과 문화에 크게 휩쓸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가 뿌리 내리자. 이게 궤짝, 언약궤 궤짝 안에 담겨진 거, 만나, 아론의 싹난 지팡이, 하나님의 말씀, 이 세 가지를 꼭 붙잡고 살아라. 궤짝만 붙잡고 살지 말고 예수를 껍데기로 믿지 말고 예수를 속을 믿자. 그죠? 궤짝만 붙잡고 막 하나님 뭐가 있어가, 궤짝 속에 있는 그 세 가지를 딱 만나와 싹난 지팡이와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살자. 이게 궤짝만 짊어지고 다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궤짝 속에 있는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요. 그죠? 그게 우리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궤짝에 속죄소가 있다. 덮어준다. 히브리어로 가포레도라고. 그 덮어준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로마서 3장 25절에 이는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화목이 뭐예요? 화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목을 이루어 주신 것이 바로 속죄라는 거예요. 그 속죄는 정급한 법궤 언약궤들이 거기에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그룹의 날개들이 거기에 다 있다. 그 날개는 뭐예요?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새가 날 때 날개짓을 하고 날잖아요. 이동을 할 때 그 법궤에 날개 모양을 한 것은 우리가 섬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는 일을 해야 된다. 교회는 늘 어렵고 힘들고 사람을 섬기는 역할, 희생하는 역할, 날개는 뭐예요? 섬김을 상징하는 거예요. 새가 날개를 이렇게 모으고 있으면은 움직이지 않고 있을 때고, 새가 날라고 하면은 반드시 날개를 펴야지 새가 날 수가 있어요. 날개를 짓을 해야지. 왜 법궤에 의해 날개를 달아놨냐는 거예요. 날개. 우리는 어떤 삶 속에서도 섬김을 하고 하나님의 일에 봉사하고 받드는 것이 우리의 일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속죄소와 언약궤 의미는 뭐냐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고린도 교회가 눈에 보이는 교회 가서 늘 싸웠어. 이게 옳다 저게 옳다 맨날 싸워. 교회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눈에 안 보이는 교회가 있고 눈에 보이는 교회가 있거든요. 우리가 이게 건물, 여기 예배, 이건 눈에 보이는 교회잖아요. 교회는 눈에 안 보이는 교회, 마음의 교회, 그죠? 우리 속에 성령으로 임하시 너희가 너희 마음의 성전임을 알지 못하면요, 우리 몸이 교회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교회를 세우지 못하면은 눈에 보이는 교회를 세울 수 없다는 말이거든요. 우리의 교회는 눈에 안 보이는 마음의 교회를 먼저 세워야 된다. 늘 우리가 주님 바라보고 언약궤 속에 있는 말씀, 또 우리가 영적인 삶, 하나님 바라보는 그 삶 속에서 우리가 마음의 교회가 잘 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잘 돼야지 보이는 교회도 잘 섬기고 교회가 잘 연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눈에 마음에 보이지 않는 교회를 등한히 하고 마음에 분열이 있고 갈등이 있고 성전, 내 마음의 교회는 마귀가 우글우글거리고 불안과 염려가 가득하고 분쟁과 갈등이 있고 비난이 있고 이러면서 그런 마음의 교회가 안 된 사람이 눈에 보이는 교회에 와도 역시 교회에 분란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고린도전후서에 바울은 말하잖아요. 너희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알지 못하느냐. 마음의 교회를 세워라. 심령을 새롭게 해라. 심령을 다잡고 눈에 보이는 교회를 섬기기 전에 누가 잘했다 못했다 하기 전에 네 심령을 바르게 하나님 앞에 세우라고 하는 것이 우리 주님의 뜻이 아니겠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12장 14장 12절 14절에도 하나님 자녀는 어떻게 해요? 마음의 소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는 기도하면서 주님과 끊임없이 의논하고 소통하고 상담하고, 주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럴 때는 어떤 결정을 해야 되고, 여러분이 주님 앞에 물어보고 행동하는 것과 주님 앞에 물어보지 않고 행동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하셔도 우리 주님 앞에 한번 물어보고, 예수님 이럴 때 제가 어떻게 판단해야 됩니까? 이럴 때 제가 어떻게 결정해야 됩니까? 여러분이 물어보고 결정해 보세요. 어떤 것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내 맘대로 내 뜻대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작은 물건을 살 때도, 길을 갈 때도, 차를 탈 때도, 어떻게 할 때도 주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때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내가 이럴 때는 어떤 판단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주님께 한번 여쭤보세요. 주님은 100% 응답을 여러분에게 주실 겁니다. 그게 주님의 인도를 받으라는 거 아니겠어요? 주님과 소통하면서. 그리고 요한복음 16장 7절에도 내가 떠나가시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너에게로 보내리라. 우리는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에게 계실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인도가 있고 성령의 역사가 있어요. 여러분이 성령께 의지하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 주시는 거예요. 저는 오랜 세월을 이 자리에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 전하면서, 우리는 작은 교회에 또 이렇게 있지만은 제가 정말 아마도 사람들은 그래요. 교회 이런 작은 교회 목사가 무슨 일을 할 때 저는 교만하려도 교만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요. 저도 뭐가 잘 됐으면 굉장히 교만하고 난리를 쳤을 것 같아요. 내 성격상. 근데 뭐가 있어야 자랑할 거리가 있어야지 뭐 교만을 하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막 교회도 크게 짓고 뭐 하면은 그래도 목에 힘도 한번 줬을 것이고 저도 뭐 좀 큰 소리도 치고 뭐 했을 거예요. 아무리 눈 뜨고 봐도 그 큰 소리 칠 만한 게 없어요. 오직 주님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에게 자랑할 거리가 있어서도 정말 요셉처럼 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사람은요, 누구나도 돈 있으면 타락하고, 어떤 분이 예전에 일본에 갔더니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사람이 첩을 두고 바람을 피우는 것은 굉장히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라야지 바람 피울 수 있대요. 뭔 말입니까? 제가 물었더니 그 일본인 사학가 그래요. 한 가정 살림 살기도 남자가 어려운데 두 집 살림을 차리려면은 돈이 얼마나 많이 벌어야 되느냐는 거예요. 돈 없이 가정을 그렇게 여러 집을 꾸릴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첩을 뒀다는 것은 부자였다는 것이고 부자였다는 것은 성공했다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저는 부럽지만은 첩을 두고 사는 거는 남자로서 부럽지만은 저는 첩을 둘 환경이 못 됩니다. 그래요. 와, 정말 저런 말도 있구나. 모든 남자들이 첩 두고 사는 게 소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돈이 있어야지 첩을 두고 살지. 여자들을 먹여 살려야 되고 그 집도 사줘야 되고 해줘야 되는데 그냥 뭐 첩만 있으려고 그럽니까? 첩끼리 싸움을 하면 난리가 치는데요. 세상에 용서 못하는 게 첩이 첩을 또 용서를 못한대요. 그게 눈 뜨고 못 본다는 여자들이요. 첩이 첩을 용서를 못한대. 목숨 걸고 싸운답니다. 첩끼리는. 그렇대요. 본마누라는 싸움 안 한대. 첩끼리는 막 이빨 막 서로 너 죽고 나 죽고 하자는 게 첩끼리 싸움이래요. 그 첩이 많으면요, 진짜 그건 화약을 들고 불 속에 들어가는 꼭 같은 결과가 와요. 제가 그분들의 얘기예요, 제가. 그럼 돈이 많으면은 첩을 A, B, C대로 쭉 둘 거 아니에요? 돈으로 다 먹여 살리고 집 사주고 차 사주고 뭐 반지 사주고 다 사주니까 첩은 그 덕에 이제 뭐 사는 거예요. 그 첩들의 반란이 일어나면요, 어떤 남자도 못 견뎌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이 돈 있고 명예 있고 자리 있으면요, 그 탐심이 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대단한 거예요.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데 복음을 위해서 양보하고 희생하는 요셉, 멋있는 사람인 거예요. 세상에 어떤 남자가 첩이, 여자들 기분 나쁘겠지만 이 소리 들으면은 첩 있는 거 부러워하지 않을 남자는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겉으로는 마누라 앞에는 나 첩에 관심 없어. 다 그렇겠죠. 자기 집에 가서는. 그걸 밥을 얻어먹지. 속마음 얘기하면은 뭐 완전히 집에 쫓겨나 버리죠. 그죠? 그런데 사람이 여러분 세상에요, 환경이 좋아지고 뭐가 잘 돼 보세요. 자기도 모르게 이 언약궤의 비밀 놓치고 세상 논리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은 성공 안 한 게 축복인 줄 아시기 바래요. 돈 많지 않은 게 축복인 줄 아시기 바래요. 내가 실족하는 것보다는, 그죠? 하나님 사랑하고 사는 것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죠? 이번 주 목요일에도 또 어떤 첩 한 분이 또 기자회견 한다고 또 그러는데 계속 이제 기자회견이 뭐 매주마다 나올 거예요. 막 첩길에 반란이 일어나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요? 인간의 돈이요, 그렇게 사람을 망가뜨려요. 돈 없으면요, 첩을 절대로 거느릴 수 없어요. 돈 떨어지는 날 난리 나는 거예요. 그죠? 돈으로 유지하는 게 사랑이, 그게 무슨 사랑이에요? 첩은 돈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 남자들이 바보처럼 모르고 뭐 여자가 날 좋아해서 따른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돈 없는 남자는 그 사람도 아니라니까. 아무 어떤 여자도 안 쳐다봐. 여러분이 하나님의 하면서 우리는 정말 믿음의 사람 요셉과 같은 인물 되어서 어떤 성공 자리에 가도 어떤 위치에서도 우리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의 영광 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항상 성령인도 받고 정말 걸음도 조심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말, 언행, 행동 모든 심사가 그리스도 예수 앞에 세워지는 그런 응답받는 증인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들 정말 우리 예수님 사랑합니다. 주님의 뜻만 바라보게 하시고 육신의 모든 우리 것들은 내려놓고 예수 사랑하다가 주님 앞에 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정말 억압되고 눌린 모든 마음 치유해 주셔서 예수님으로 충만한 한 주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